자동차 필수템 top three 추천. 에사거 블루투스 오 점 일 오디오 리시버 송신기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서 피씨나 티비에서 음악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통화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aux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해요. 음질 또한 기대 이상으로 좋고 끊김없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므로 블루투스 오디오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차량용 무선 충전기 자동 마운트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십오, 십사, 십삼은 물론 삼성과 샤오미 기기와도 호환되어 정말 편리합니다. 특히 적외선 유도로 자동으로 폰을 잡아주고 최대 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해서 길게 운전할 때도 걱정 없네요. 고객들은 사용하면서 설치가 간편하고 충전 속도가 빨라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충전 표시기가 있어 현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하기 쉽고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차량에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시메탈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사각형 디자인으로 후크와 loop fastener가 있어 안정적으로 차량에 고정할 수 있습니다. 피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가죽 포켓이 있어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뒷좌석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다고 후기를 남겼습니다. 특히 에스유브이나 엠피브이 차량에 적합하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가 깔끔해지니 여행이나 일상에서 훨씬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정리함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짐 정리에 큰 도움이 되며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